옛날 옛적 한국의 밀양 지역에는 아름다운 산과 맑은 물이 흐르는 작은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 사람들은 다정하고 친절했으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았다. 마을 근처에는 신비로운 숲이 있었는데 그곳에는 여우가 산다고 전해졌다. 여우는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여우가 그들을 지켜주고 있다고 믿었다. 매년 봄이 되면 마을에서는 여우의 축제가 열렸다. 이 축제는 마을 사람들과 여우의 우정을 기념하는 행사였으며 사람들은 여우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음식을 준비하고 춤을 추며 즐겼다. 특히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여우의 약속이라는 특별한 의식이었다. 그 의식은 마을의 가장 용감한 청년이 숲으로 들어가 여우와 만나 약속을 맺는 것이었다. 여우는 자신을 보여주지는 않았지만 숲속에서 소리로 약속을 전했다. 여우의 약속은 마을의 풍요와 안전을 보장하는 신성한 약속으로 여겨졌다. 그의 용감한 청년 준호가 여우의 약속을 위해 선택되었다. 준호는 든든하고 의지할 수 있는 청년으로 마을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는 숲으로 들어가며 다짐했다. 나는 반드시 여우와의 약속을 이루고 돌아오겠다. 준호는 숲을 걸어가며 주위를 둘러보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숲속 깊은 곳에서 여우의 목소리를 들었다. 용감한 준호여, 너의 마음속에 소망을 담아 내게 약속을 하라. 나는 너의 마을을 지킬 것이며 너의 소망을 이루어 주겠다. 여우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따뜻했으며 준호는 그 순간 여우와의 특별한 유대감을 느꼈다. 준호는 여우에게 말했다. 사랑하는 마을 사람들을 위해 우리 마을이 항상 행복하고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리고 저에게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준호의 진심 어린 소망은 숲속에 울려 퍼졌다. 여우는 조용히 대답했다. 너의 소망은 이뤄질 것이다. 앞으로도 마을을 잘 지키고 사랑과 정직으로 세상을 대하라. 그렇게 여우와의 약속을 맺은 준호는 숲을 나와 마을 사람들에게 돌아왔다. 그 후로 마을은 여우의 보살핌 아래 더욱 풍요롭고 평화로워졌다. 그리고 준호는 사랑하는 연인과 행복한 결혼을 하게 되어 마을 사람들 모두가 기뻐했다. 여우의 전설은 전해 내려오며 밀양의 사람들은 여우와의 신비로운 우정과 약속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갔다. 그렇게 밀양은 자연과 사람이 함께 어우러진 아름다운 마을로 남아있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고성 지역에는 깊고 신비로운 숲이 있었다. 이 숲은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는 전설로 가득 차 있었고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하늘을 날아다니던 용에 관한 것이었다. 고성의 한 마을에는 성민이라는 이름의 소년이 살고 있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용의 전설을 듣고 자라며 용과의 만남을 꿈꿨다. 성민은 용이 빛나는 비늘과 번개 같은 눈을 가졌다는 이야기에 매료되었다.
어느 날 그는 용이 산다는 숲으로 모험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성민은 이른 아침부터 숲으로 들어갔다. 숲은 나무가 빽빽하고 길을 잃기 쉬웠지만 그는 점점 깊숙이 들어갔다. 숲속에서 그는 작은 동물들과 이야기를 나눴고 새들의 노랫소리를 들으며 숲의 정기를 느꼈다. 그렇게 몇 시간이나 걸어가던 성민은 갑자기 땅이 떨리기 시작하는 것을 느꼈다. 그 떨림은 점점 강해졌고 성민은 숲 한가운데에서 거대한 구덩이를 발견했다. 그곳에서 푸른 빛이 새어나오고 있었고 구덩이 속에는 용의 형체가 보였다. 성민은 망설이면서도 용에게 다가갔다. 용은 그가 다가오는 것을 느끼고 눈을 떴다. 번개 같은 눈이 성민을 향했다. 하지만 용은 성민을 해치지 않았다. 오히려 그의 마음속 깊은 소망을 알아보고 입을 열었다. 너는 진정한 용기가 있구나, 성민아. 이곳에 온 이유를 알겠다. 용이 말했다. 성민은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자신이 얼마나 용을 만나고 싶어 했는지 그리고 용과 친구가 되고 싶다는 마음을. 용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너의 용기는 이 숲과 마을을 지키는 강력한 힘이 될 것이다. 나는 너에게 나의 힘을 나누어 주겠다. 이 빛은 너의 용기에 대한 나의 선물이다. 용은 자신의 비늘 하나를 성민에게 주었다. 비늘에서 빛이 뿜어져 나와 성민의 몸을 감쌌고 그는 특별한 힘을 얻게 되었다. 그때부터 성민은 마을을 돌보며 숲의 친구들과 함께 지내게 되었다. 사람들은 성민이 숲의 수호자가 되었다고 믿었으며 그의 전설은 마을 곳곳에 퍼져나갔다. 성민은 용과의 약속을 지키며 사람들과 자연을 조화롭게 이어주는 역할을 했다. 고성의 마을은 그의 용기와 지혜 덕분에 평화롭고 풍요롭게 변해갔다고 전해진다. 그리고 숲속 어딘가에서 여전히 그 용이 지켜보고 있다고 사람들은 믿었고 용의 전설은 다음 세대에도 계속 전해졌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지금의 한국 증평 지역에는 아름다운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사람들에게 상서로운 기운을 불어넣는다는 전설로 유명했다. 전설에 따르면 연못은 밤이 되면 은은한 빛을 내며 주위의 산과들을 비추었고 그 빛은 밤새 이어지는 잔잔한 물결의 꿈과도 같았다. 연못 근처에는 작은 마을이 자리 잡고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연못을 달빛 연못이라 불렀다. 연못은 마을 사람들의 삶의 중심이었고 그들이 하루의 고단함을 풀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 장소였다. 그러나 어느 날 마을에 사는 한 소년이 연못에서 이상한 물체를 발견하게 된다. 그것은 크고 반짝이는 황금빛 구슬이었다. 호기심 많은 소년은 구슬을 집으로 가져갔고 그것을 손에 쥐는 순간 주변이 갑자기 환하게 빛났다.
소년은 깜짝 놀라 그 자리에서 넘어졌지만 구슬은 그의 손에서 떨어지지 않았다. 이후로 소년은 이상한 꿈을 꾸기 시작했다. 꿈속에서 그는 연못의 중심에 서서 말을 걸 수 없는 사람들의 속삭임을 듣게 되었고 아름다운 여인이 나타나 그에게 말했다. 이 구슬은 연못의 심장이다. 당신의 마음에 진실한 소망이 있다면 그 소망을 이루어 줄 것이다. 소년은 자신이 경험한 환상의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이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다. 처음에는 아무도 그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그의 눈이 비범하게 빛나는 것을 보곤 하나둘씩 그의 말을 믿기 시작했다. 결국 마을의 지혜로운 노인이 말했다. 이것은 커다란 축복이자 동시에 조심해야 할 시험일지도 모른다. 구슬의 힘을 비록 사용하더라도 그 사용은 신중해야 하네. 그렇게 해서 소년은 구슬의 힘을 소중히 다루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자주 소년과 함께 연못에 모여 이곳에서 자신의 소망을 빌었다. 각자가 빌었던 소망은 서로 다름에도 불구하고 마을 전체에 도움을 주었다. 어떤 이의 소망은 마을의 땅을 더욱 비옥하게 만들었고 또 다른 이의 소망은 마을에 풍요로운 수확을 가져왔다. 그러나 구슬의 힘이 한계가 없는 것은 아니었다. 소년은 사용 전에 순수한 마음을 가지지 않았던 이들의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로 인해 마을 사람들은 진심으로 서로를 위하고 사랑하며 구슬의 힘을 남용하지 않기로 굳게 약속했다. 시간이 흘러 소년은 점차 나이를 먹고 노인이 되었고 구슬은 연못의 중심에 돌려놓았다. 구슬의 빛은 다시 연못을 환한 달빛으로 바꾸었고 연못은 여전히 마을 사람들에게 신비롭고 성스러운 장소로 남았다. 그리고 전해지는 이야기로 인해 증평의 달빛 연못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고 사랑과 소망의 전설로서 많은 이들에게 기억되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충주라는 곳에는 아름답고 신비로운 호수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호수는 주변의 산들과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 마치 세상과 다른 차원에 있는 듯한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사람들은 이 호수를 용의 호수라 불렀습니다. 그 이유는 호수 깊은 곳에 오래된 전설 속에서 내려오는 용이 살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호수의 용은 하늘에서 내려온 존재로 비와 풍작을 관장하며 지역 사람들에게 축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용은 자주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고 오직 그의 마음에 드는 깨끗하고 순수한 영혼을 지닌 사람에게만 모습을 드러내었습니다. 어느 날 충주에 사는 한 소녀 수희가 있었습니다. 수희는 마음이 맑고 순수하여 마을 사람들 모두에게 사랑받는 아이였습니다. 그녀는 호수 근처에서 자주 놀았고 자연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호수에서 잔잔한 파도가 일렁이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신기하게도 호수의 중앙에서 커다란 용의 그림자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그림자는 점점 선명해져 거대한 푸른 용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용은 수희에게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걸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이곳을 지켜왔노라. 너와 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을 만나게 되어 기쁘구나. 너에게 나의 비밀을 하나 전수해 주마. 용은 수희에게 작은 수정 구슬을 건넸습니다. 이 구슬은 용의 힘을 지니고 있단다. 이 힘은 내가 위험에 처했을 때 너를 도와줄 거란다. 하지만 절대 사심 때문에 사용해서는 아니 된다. 수희는 경이롭고도 놀라운 마음으로 구슬을 받았습니다. 이후 수희는 용의 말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구슬을 소중히 간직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필요할 때마다 항상 이 구슬을 통해 호수의 용과 연결되었고 마을 사람들에게도 늘 친절과 질서를 실천하며 충주 지역에 평화와 번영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이후로도 용의 전설은 충주를 찾는 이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게 되었고 수희는 세상을 떠난 뒤에도 전설이 되어 사랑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도 그 호수는 여전히 맑고 고요하게 춘추의 풍경을 감싸며 오랜 전설을 속삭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해안도시 포항에는 바다와 사람, 그리고 신비로운 존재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 옆에는 늘 고요하게 바다가 있었지만 특이하게도 가끔씩 마을 주민들만큼이나 호기심 가득한 파도꾼들이 출몰하곤 했습니다. 이들은 사람들로부터 멀찌감치 떨어져 사람들의 일상을 관찰하는 파도 속의 존재들이었습니다. 포항의 해변은 구불구불한 해안선과 푸른 물결, 그리고 맑은 하늘이 어우러지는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했습니다. 바닷바람과 닻을 내리는 어선들, 해안가의 소나무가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항상 바다와 사람에 대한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한 젊은 어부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동하였고 그의 삶은 언제나 바다와 함께했습니다. 어느 날 동하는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중 상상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해변에서 조용히 물고기를 잡고 있었는데 갑자기 파도꾼 하나가 바다에서 나타나 그의 앞에 멈추었습니다. 이 파도꾼은 물결처럼 은은히 빛을 내며 동하에게 눈에만 보이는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듯했습니다. 처음에는 놀랐지만 궁금증이 앞섰던 동하는 다가가 그 파도꾼과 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파도꾼은 대화에서 과거와 미래를 넘나드는 시간을 여행하며 모든 바다의 비밀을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동하는 자신의 조상이 바다와 맺었던 약속과 그로부터 유래한 다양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파도꾼들은 바꾸지 못할 운명처럼 마을의 사람들에게 바다의 지혜를 전수하는 임무를 맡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 특별한 교류를 통해서 동하는 바다의 무한한 깊이와 그 속에 숨겨진 힘에 대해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며칠 후 동하는 자신에게 주어진 새로운 사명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신비로운 힘을 사용하여 바다의 균형을 유지하며 사람과 자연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동하는 파도꾼들과 함께 마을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 정진했습니다.
그들은 마을 사람들에게 생명의 존귀함과 자연과의 조화로운 삶의 중요성을 설파했고, 그렇게 포항은 자연과 사람이 함께 번영하는 곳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포항에서는 파도 소리가 들리는 날이면 어쩌면 그날도 파도꾼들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 찾아온 날일지 모른다는 믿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